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칠월 십구일 월요일입니다. 함께 찬송가 구십삼 장 예수는 나의 힘이요 찬양하심으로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면 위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시내산에서 모세를 구름 가운데 만나주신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세워진 회막에 임하셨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후부터 사십 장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어야 할 성막의 양식을 알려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명령에 따라 어떻게 성막을 만들고 봉헌하였는지를 비교적 상세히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든 성막의 각 부분을 가지고 성막을 세운 날은 출애굽기 사십 장 십칠 절에 보시면요, 출애굽한 지 한 해를 보내고 첫째 달 초하루였습니다. 그들이 정월 십사 일 유월절에 출애굽했으니 딱 삼백오십일 일이 되던 날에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를 그들의 진중에 갖게 된 것입니다.
그날에 성막을 모두 말씀을 따라 조립하였고 모세와 아론은 성막에서 처음으로 번제와 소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물두멍에 손과 발을 씻고 회막에 들어가 떡상에 진설병을 진열하였고 등잔대에 불도 피웠습니다. 그리고 금향단에서 향기로운 향을 살랐습니다. 모두 다 여호와의 명령대로 진행한 것입니다. 그렇게 성막에서 해야 할 모든 일을 마쳤을 그때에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구름이 회막 위에 머물게 되었고 성막은 곧 여호와의 영광으로 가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삼십오 절에 보시면요, 그 하나님의 영광이 너무나도 충만하여 모세조차도 회막에 들어갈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이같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이 모세와 만남을 가졌던 시내산에서 산 아래로 내려와 이스라엘 회중의 성막 위를 덮는 것은 곧 그들이 만든 성막과 성막의 모든 기구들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셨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막의 건설은 참으로 놀라운 순종의 역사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온갖 노력과 헌신으로 성막을 세웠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실제 임하지 않으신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무리 주의 전이 사람이 보기에 화려하고 아름답다 하더라도 그 안에 주님의 임재가 없다면 그것은 아무 기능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려는 요지는 그만큼 본문에서 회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히 임한 것이 참으로 감격적인 사건이라는 사실입니다. 마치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 찾아오신 주님과 첫 번째 가진 그 충만한 만남의 경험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것과 같습니다. 그 이전의 삶과 그 이후의 삶은 확연히 달라집니다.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면 자기의 죄악이 어찌나 그렇게 확연히 생각나는지요. 주님의 임재 안에 거하면 미워하던 사람들도 도저히 미워할 용기가 나질 않습니다. 주님의 충만한 임재 안에 거하면 주님께 이끌려 용서하지 못할 영혼이 없고 사랑하지 못할 영혼이 없게 됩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회중에 세워진 성막에 임한 하나님의 영광은 놀랍고 감격적인 역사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의 교훈을 이 아침에 생각하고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은혜를 날마다 누릴 수 있기를 사모하십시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중에 세워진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에 임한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의 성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보다 그들 가운데 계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언약을 세우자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를 부르시고 그들을 일깨우신 분은 하나님이시지 모세도 아니고 이스라엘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와 같이 아브라함과 했던 언약의 그 불붙는 사랑으로 그들을 건져 홍해를 가르셨고 시내산에 강림하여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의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성막을 짓게 한 것입니다. 그 모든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 위함이었죠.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간헐적으로 모세만 만나길 원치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과 관계를 맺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빽빽한 구름으로 성막 위를 덮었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히 임재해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마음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과연 이 같은 주님의 마음에 맞추어 우리 또한 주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하고 주님의 충만한 임재 안에 거하길 원하고 있는지요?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주의 영광을 사모하는 마음을 더욱 풍성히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과의 첫 만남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충만한 임재 안에 날마다 거하는 삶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우리 마음의 성소를 주의 말씀대로 든든히 세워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명령을 순종하는 때에 주님의 영광이 임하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최선입니다. 그것은 결코 대단한 헌신이 아닙니다. 프랭크 루박의 일기에 보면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단지 마음의 문을 열기만 했습니다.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내가 증거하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내가 혹시 눈에 띌 만한 업적이 있다 해도 그것은 아주 작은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은 우리의 대단한 업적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루박이 말한 대로 잠잠히 마음의 문을 여는 것과도 같습니다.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을 어떻게 이 땅에서 담을 수 있겠습니까? 어찌 죄인된 심령이 주님의 영광을 품을 수 있겠습니까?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해 주시는 풍성한 은혜 가운데서 우리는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증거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했습니다.
주님은 이미 우리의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 음성을 듣고 마음의 문을 열고 하루를 하루를 시작하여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모하는 심령에 충만한 영광으로 함께해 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풍성히 누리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삶을 날마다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십육 절에 보시면요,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에는 그 구름은 이스라엘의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가서 길을 안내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그들은 행진하지 않았습니다. 철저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움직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의 역사는 곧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어졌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렇게 길도 없는 광야의 길을 친히 내어주셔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시 후의 일조차도 모르는 인생이 바로 우리가 사는 인생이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누구를 의지할 수 있겠습니까? 오랜 팬데믹으로 인하여 세상은 더더욱 혼란해져만 갑니다. 과연 누구를 의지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의 여러 지식과 과학의 정보로 인생의 방향을 잡으시겠습니까? 여러 가지 점성술에 우리의 인생을 맡기는 것이 과연 안전하겠습니까? 한 번뿐인 광야 인생을 그와 같이 불확실한 것에 맡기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것입니다. 숱한 고난을 만나면서 광야의 길을 나섰던 다윗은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이하에 이렇게 자기 영혼에게 선포하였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악한 꾀를 이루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인도에 있어서 모든 일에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께 맡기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모든 결과를 주님께 맡기고 주님만 의지하십시오. 주님만 따라가십시오. 그리고 둘째는 기다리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이 떠오르지 않으면 하루이든 이틀이든 일주일이든 한 달이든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셔야 바르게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고 순종하기 위해 끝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그것이 광야 같은 인생에서 성도들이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성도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인생의 밤이 찾아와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하셨듯이 하나님께서는 환한 불로서 그 모든 어둠을 밝혀주실 것이고 광야의 추위를 따뜻하게 견디게 하실 것입니다. 인생의 뜨거운 낮이 찾아와도 걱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넓은 구름으로 뜨거운 해를 가려주시고 평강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의 사십 년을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순종하며 지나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 어느 곳보다도 안전하고 든든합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그렇게 임마누엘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은 다함없는 사랑으로 자기의 영, 거룩한 영, 성령을 모든 믿는 자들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인도와 다스림 안에 있으면 그 어디나 하나님 나라입니다. 광야, 사막에서도 오랜 팬데믹을 지나는 가운데서도 얼마든지 우리는 하나님 나라로서 하나님 영광을 누리고 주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주님의 충만한 임재와 선하신 주의 인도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시고 주님의 충만한 임재를 사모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이제 주님의 영 성령을 부어주셨사오니 날마다 주님의 충만한 임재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광야와 같은 저희 인생길에 주님의 음성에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며 넉넉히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모든 나성한인교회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각자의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 안에 거하며 주님께 예배하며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성도의 삶을 넉넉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모든 삶을 우리 주님의 손에 의탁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